안녕하십니까. 주식계 신바람 안정모입니다. 주식 투자로 여러분들의 생활을 여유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남의 말만 듣고 주식을 사면은 100% 실패를 합니다. 주식 투자의 원리를 이해하고 원칙을 지키면 초보자도 가정주부도 쉽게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고기를 잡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방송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광고가 나오면 커피 한 잔을 하는 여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코스피는 애플과 중국의 훈풍에 힘을 입어가지고 상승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또 트럼프 행정부의 그 상호관세 발효가 오늘 있었지만은 상승세를 유지하면서 3200선을 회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그 시가총액 1, 2위 반도체 종목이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삼성전자는 뭐 2% 이상 올랐고 하이닉스는 뭐 마이너스 4% 이상 하락을 했다가 그래도 1.35% 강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지수는 0.92% 상승을 하면서 3227.68로 이렇게 그 마감을 했죠. 그리고 또 오늘 보면은 기관이 오늘 1336억을 매수하면서 지수 상승을 이끌었고 외국인이 132억, 개인이 2254억을 이렇게 그 매도하면서 차익 실현하는 이런 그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것보다도 오늘 그 우리 증시를 이렇게 그 상승을 이끈 것은 이렇게 그 미국의 애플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애플은 말이에요. 미국 제조 프로그램을 여기에서 이제 발표를 하면서 결국은 또 국내 증시에도 훈풍으로 작용을 하는 이러한 그 상황이었어요. 자, 애플의 그 미국 제조 프로그램이라는 것은 뭐냐 그러면은 일단 애플이 아이폰 부품 공급망 구축에다가 1,000억 달러를 미국에다 투자합니다. 1,000억 달러면은 우리 돈으로 따져가지고 139조 원 정도, 이 정도 돼요. 자, 이런 것이 결국은 국내 여기에서 그 반도체 업체들, 그리고 또 특히 이렇게 그 애플 관련 이게 업체들에 대한 또 수혜 기대감에 모두 다 상승을 하는 이러한 상황이었죠. 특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무려 2.47%나 급등을 하면서 야, 7만 전자, 자, 드디어 또 7만 전자를 다시 또 회복하는 이런 그 상황이 발생이 됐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애플 같은 경우에는 뭐 차세대 칩을 이렇게 그 미국의 파운드리 공장에서 생산하기로 했다. 뭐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렇게 그 7만 전자를 회복을 하면서 뭐 저게 1,700원이나 올리면서 7만 500원을 이렇게 그 달성을 했죠. 도달했죠. 자, 여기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게 미국에 수입이 되는 이 반도체에 대해서 100% 관세를 부과할 계획을 밝혔어요. 그렇지만은 이 미국에서 생산하거나 또 투자 계획이 있는 뭐 기업이라든가 국가는 제외하기로 했다. 뭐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호재로 작용을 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그 오늘 한국이 거기에 대한 또 수혜에 대한 기대감, 그러면서 반도체 업종 전반에 여기에서 매수세가 몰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특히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뭐 1.35% 이렇게 그 상승으로 마감을 했지만은 장중에 마이너스 4.5%까지 이렇게 급락하는 이러한 그 상황이었어요. 그렇지만은 결국은 이렇게 그 애플의 호재 때문에 이렇게 그 전반적인 강세를 이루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보면은 뭐 이 반도체 삼성전자 하이닉스 외에도 애플 관련주죠. 뭐 LG 그 이노텍이라든가 또 LG 디스플레이, 거기에다가 뭐 BHE 이런 애플 관련주 전반의 주가가 강세를 보이는 이런 그 상황이었어요. 자, 오늘 말이에요. 커다란 이슈가 하나가 있었어요. 첫 번째가 미국의 이 상호관세, 이것을 또 오늘 그 발효를 하죠. 자, 여기 보면은 오늘 상호관세를 1시를 기준으로 이렇게 그 발효를 하는데 결국은 이것이 우리 증시는 오히려 상승을 했어요. 그동안에 이 관세 발효 시점을 기해 가지고 이 변동성이 확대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했었어요. 거기에서 또 경계감도 있었지만은 그간에 우리는 이 관세 관련, 관세 관련에 대해서는 굉장히 여기서 지수에 이미 선반영이 돼 있는 이런 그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뭐 변동폭은 그렇게 크지 않았다. 이렇게 그 보시면은 되겠죠. 자, 여러분들 뭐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이 미국이 말이에요. 지난 그 4월 9일입니다. 4월 9일 날 상호 관세를 여기에 발효할 예정이었죠. 자, 그러다가 야, 이곳을 뭐 불과 그 13시간, 이 13시간 후에 이거를 90일 유예를 했어요. 90일 유예. 근데 이거가 이제 이때 그 90일 유예하는 이 시점에서 야, 주가가 그 당시에 뭐 조금 좀 반등은 나왔지만은 이 발효 시점에서는 무려 뭐 1.4%까지 급락을 한 이런 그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거가 이제 오늘 여기에서 90일이 지나면서 바로 이 상호관세 발효 시점이어서 그렇지만은 결국은 뭐 우리 증시는 거기에 큰 영향은 받지는 않았다. 이것이 바로 미리 이미 선방형 됐고 우리가 뭐 많은 그 예방주사를 맞아가지고 미리미리 이런 거에 대한 또 여기에서 그 주가의 영향 이런 것들은 많이 받아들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우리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대수롭게 여겼다. 이렇게 그 보시면 되겠어요. 반면에 이 중국 중국이 말이에요. 수출입 지표를 발표를 했어요. 근데 이 지표에서 보면은 지난달이면 7월이죠. 7월 달에 중국의 수출입 모두가 시장의 예상치보다도 여기에서 그 상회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야, 중국의 그 내수 회복, 야, 내수가 뭐 아무래도 중국도 수출이 많이 되니까 이 내수 회복에 대한 또 기대감이 커지면서 뭐 화장품주라든가 뭐 여기에서 면세점주 그리고 미디어주 뭐 이런 쪽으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러한 그 관련주들, 중국 관련주들이 전반적인 그 상승을 이루었죠. 자, 여기서 뭐 일단 중국의 그 내수 회복, 거기에다가 또 이 중국의 그 관광객, 이 관광객에 대해서 이게 다음 달 말부터 내년 6월 말까지 이렇게 그 무비자 입국을 허용하기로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그 호재 때문에 오늘도 이 화장품 관련주라든가 거기에다가 또 여기에 보면은 뭐 백화점, 이 백화점 관련주, 거기에다가 또 엔터주, 뭐 이런 주들이 전반적인 상승세를 이어가는 이런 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을 보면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또 삼성전자 우선주, 현대차, 현대중공업 뭐 이런 종목군들은 이렇게 그 상승을 했고, 반면에 삼성바이오로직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KB금융, 뭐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또 셀트리온 이런 종목군들은 전반적인 약세를 오늘 보이는 그런 모습이었죠. 그렇지만 오늘 코스피 지수는 그래도 0.92% 강세를 보이면서 3200선을 회복을 했다. 이것이 의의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갑자기 그 8월 1일 들어오면서 이렇게 그 주가가 급락을 한 이런 상황에서 다시 또 이제 회복하면서 머지않아서 뭐 3300선을 돌파를 하면서 그 사상 최고치의 그 지수를 아마 머지않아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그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 뭐 시가총액 그 상위 종목군들은 이렇게 그 뭐 일부 삼성전자, 하이닉스 반도체주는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오늘 또 업종별로 어떤 그 종목의 매수세가 들어왔는지 한번 보죠. 뭐 외국인들이 매도는 많이 안 했어요. 132억을 매도를 했는데 오늘 화학이라든가 그리고 또 뭐 전기, 전자 이쪽에 매수세가 좀 들어왔죠. 반면에 오늘 뭐 제약 쪽이라든가 뭐 기계 장비 그리고 또 기타 뭐 건설, 운송, 증권 이런 들은 매도가 나왔습니다. 기관이 1,300억을 매수했는데 오늘 매수한 쪽은 뭐 전기, 가스, 유틸리티라든가 기계 장비 뭐 그리고 또 금융 쪽이 매수가 들어온 반면에 화학 그리고 또 제약이라든가 뭐 운송 장비 그리고 또 이게 보면은 통신 이런 종목은 전반적인 매도가 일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일단 뭐 우리 증시가 추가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그 여지 가능성은 뭐 여기에서 충분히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코스닥 쪽에서 또 한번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을 쭉 보면은 오늘 말이에요. 코스닥은 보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했어요. 반면에 개인이 이렇게 그 매수하면서 그래도 805.81 포인트 퍼센트상으로는 0.29%나 이렇게 그 상승을 했죠. 자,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 중에서 오늘 보면은 뭐 바이오주라든가 그 2차 전지 관련주, 이 바이오 제약 그리고 또 2차 전지 관련주들은 전체적으로 전반적인 약세를 이어갔어요. 자, 반면에 오늘 보면은 코스닥 시장에서도 애플발 훈풍이 이어지면서 결국은 뭐 두산 테스나라든가 뭐 이런 그 반도체 소부장 이쪽에 이제 전반적인 주가가 반등을 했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바이오 2차 전지 이쪽에 대한 매수에서 반도체 소부장으로 수급이 이동했다. 뭐 이렇게 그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그 뭐니 뭐니 해더라도 미국 증시 덕분에 특히 또 애플 덕분에 우리 증시가 전반적인 그 상승으로 이끌었고 또 반도체 쪽에서 이렇게 그 상승이 이렇게 강하게 나왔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증시는 지금 제가 뭐 항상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조정이 들어온다면은 여기에서는 뭐 무조건 여기에서 무조건 뭐예요? 매수의 관점이다. 매수를 하는데 어떤 이 반도체라 그랬어요. 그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쪽 다른 거는 다 올라갔지만은 뭐 삼성전자 반도체 이런 것들은 올라간 게 거의 없어요. 그래서 차라리 이게 지금 이 반도체 쪽에 매수하는 것이 오히려 여러분들이 지금 뭐 삼성전자 지금 다시 또 올라가고 있잖아요. 제가 뭐 장중에 계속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7만 원 이하에서는 무조건 삼성전자를 모아가라. 모아가면은 결국은 이것이 8만 원, 9만 원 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지금 삼성전자는 말이에요. 지금 뭐 애플 그리고 또 테슬라. 자, 이게 두 개 미국의 거대 그 기술 기업 여기에서 바로 이 파운드리 위탁 생산을 지금 받기 시작을 했죠. 위탁 생산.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또 이렇게 바로 우리가 이제 파운드리, 이 파운드리와 그리고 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HBM 고대역폭 메모리 이 두 개가 쌍두마차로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은 결국 삼성전자 주가는 계속 고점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먼저 일단 그 해외 증시, 먼저 아시아 증시를 보자고요. 아시아 증시 보면은 오늘 뭐 웬만한 아시아 증시 다 올랐어요. 일본, 대만, 중국, 홍콩 다 올랐어요. 자, 그리고 또 간밤에 뭐 미국 증시 3대 지수가 다 올랐죠.
다우, 나스닥, s&p500. 다우가 0.18, 그리고 또 나스닥이 플러스 1.21, S&P 500이 0.73. 이렇게 3대 지수가 전체가 상승을 했는데 이것이 바로 애플의 영향이에요. 뭐 이게 국내 증시 설명할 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애플이 말이에요. 1천억 달러. 1천억 달러 그러면은 뭐 이게서 우리 돈으로 139조 정도 됩니다. 이것을 추가로 그 미국에다가 투자한다 이런 그 소식에 기술주 쪽으로 매수세가 여기에서 집중이 된 이런 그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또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오늘 애플이 미국 내죠. 미국 내에서 제품 생산을 확대하기 위해서 1,000억 달러 추가로 투자할 것이다. 뭐 이렇게 그 발표 예정이었어요. 그래서 애플은 말이에요. 트럼프 그 집권 기간, 그러니까 4년이죠. 4년 동안에 뭐 한 5천억 달러 이렇게 그 투자할 계획이었는데 여기에다가 1,000억 달러를 더 추가합니다. 그러면 6천억 달러를 이렇게 추가를 해요. 이것이 미국 내에 이렇게 그 생산 기지 이것을 위해서 만드는 건데 뭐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애플이 그 관세 혜택을 받게 되고 그리고 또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경쟁업체 대비해 가지고 경쟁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월가는 분석을 하고 있어요. 이러면서 오늘 애플이 무려 몇 퍼센트나 올랐냐? 5.09%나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인해 가지고 미국의 기술주들이 전반적으로 상승을 했어요. 보면은 아마존 같은 데가 이게서 4% 이렇게 넘게 올랐고, 뭐 테슬라도 올라갔어요. 전기차. 테슬라도 또 역시 여기에서 3% 이상 올랐어요. 마이크로소프트만 뭐 약세를 보였고, 그리고 또 기술주들 전반적인 다 상승세를 이어가는 이런 그 상황이 됐죠. 그래서 오늘의 이게서 그 미국 증시나 국내 증시의 상승을 이끌 주인공은 바로 애플이었다. 이렇게 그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미국의 선물 지수 그리고 또 유럽 증시 한번 보죠. 먼저 유럽 증시 보니까 유럽 증시가 독일이 플러스 1.76, 영국이 마이너스 0.64, 그리고 또 프랑스가 플러스 1.3, 유로스탁이 플러스 1.61, 네덜란드가 플러스 1.19. 뭐 유럽 증시는 영국만 빼고 전반적인 상승세죠. 자, 이런 상황에서 미국의 선물 지수 보니까 미국의 선물이 전체가 올라가고 있어요. 다우가 플러스 0.6, 그리고 또 S&P 500이 플러스 0.68, 나스닥이 플러스 0.75. 자, 이렇게 그 미국의 선물 지수가 상승하고 있고 또 유럽 증시도 영국 빼고 전체가 상승하는 것을 보면 내일 미국 증시 아마 추가로 상승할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가지고 있다. 이렇게 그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 증시. 뭐 우리 증시는 일단 오늘 뭐 외국인들이 매도는 했어요. 매도가 뭐 132억 많지는 않았습니다. 아마 내일 정도 뭐 매수가 이렇게 그 다시 들어오면서 주가는 아마 3,300을 향해서 갈 가능성이 높다. 뭐 이렇게 그 볼 수가 있겠죠. 특히 뭐 삼성전자 제일 여기에서 또 애플에서의 그 수혜주죠. 뭐 지금 테슬라 쪽에서 이게 파운드리 이쪽에 대한 또 이렇게 그 계약을 체결했고, 거기에다가 또 애플까지 또 이렇게 그 체결했어요. 그러니까 미국의 그 텍사스 어스틴 공장에서 아무래도 이렇게 그 파운드리 쪽을 생산을 하겠지만은 일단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파운드리 쪽에서 이렇게 그 적자를 계속 유지를 했었죠. 파운드리. 그래서 이것이 빠른 시일 내에 또 회복이 돼야 되는데 적자에서 터닝이 돼야 되는데 흑자로. 근데 이거 이렇게 그 대형 그 애플과 테슬라가 이렇게 계약을 함으로써 여기서 파운드리 플러스 또 HBM 고대역폭 메모리 요거가 이게 바로 납품사의 퀄 테스트 통과가 되면서 이렇게 납품이 시작되면은 주가는 뭐 계속 삼성전자 계속 올라갔고, 그리고 또 뭐 국내 그 코스피 지수도 추가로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그 가능성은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계속 그 무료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 무료 리딩이라는 것은 말이에요, 회비나 이런 게 없습니다. 무료 리딩 누구나 다 참여를 할 수가 있어요. 회비 없이 뭐 이렇게 유튜브에서 이렇게 리딩을 해드리는데 월요일에서부터 금요일까지 매일이에요. 시간은 9시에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장중 내내 리딩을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제가 하라는 대로 잘 따라 하면은 뭐 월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그 리딩을 하면서 추구하고자 하는 목표는 한 5천만 원 정도, 이 정도의 그 투자금으로 한 달에 월 1,000만 원, 1,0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한 그 매매 기법이라든가 또 실력을 키울 수 있게 제가 리딩을 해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첫 번째, 일단은 원금을 잃지 않게 이렇게 리딩을 해드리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최소한 월 한 달에 한 300만 원 정도, 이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실력을 빠른 시일 내에 가질 수 있게끔 여기에서 리딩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잘 따라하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목표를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 방송을 들으면서 꾸준하게 수익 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아마 와 보시면 알 거예요. 이게 보면은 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 방송을 한 14년 정도 들었는데 5천만 원 투자금으로 이렇게 1,000만 원 이상 꾸준히 수익을 내요. 여기 보면은 뭐 1,040만 원, 뭐 90만 원, 뭐 1,050만 원, 그리고 뭐 830만 원, 그리고 지난 그 7월 달에는 1,345만 8천 원에 이렇게 수익을 내셨어요. 제 방송 14년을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이분 같은 경우에도 제 방송 한 7년 정도 듣고 계시는데 투자금 7천으로 한 달에 한 1,000만 원 이상 꾸준히 수익을 내는데 뭐 지난 7월 달에는 2천만 원 정도 수익을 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고, 그리고 뭐 1,000만 원으로 200만 원씩 뭐 100만 원씩 수익 내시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누구나 다 이렇게 그 무료로 방송을 들으면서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또 제가 리딩을 하면서 이렇게 계속 또 이렇게 그 상승하는 종목, 여기 보면은 또 이런 종목군들은 APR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에서 또 이렇게 바로 매수의 그 관점, 매수의 시점을 알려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이 뭐 여기까지 지금 상당히 많이 올라왔어요. 이 보면은 뭐 이거는 5만 원대부터 제가 계속 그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던 건데 5만 원. 야, 이것이 5만 원에서 지금 뭐 22만 원까지 올라왔어요. 약 4배 이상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종목도 제가 또 이렇게 그 추천도 해드리고, 또 이것뿐만 아니고 제 방송을 들으면서 또 대박을 낼 수 있는 종목, 이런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여기 보면은 뭐 9,600만 원을 매수했는데 수익금 2억 4,300이에요. 자, 이 정도 252%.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또 이게 보면은 여기는 뭐 1억 2,600을 매수했는데 6억 1,900, 488%의 수익. 그러니까 매매와 투자를 이렇게 동시에 또 이렇게 하면서 투자 매달 꾸준히 수익을 매매를 해서 매달 꾸준히 수익을 내고 투자를 해서 또 대박을 내고, 이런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잘 따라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종목은 신규 상장 종목이에요. 셀비온이라는 종목이에요. 뭐 신규 상장 종목이라도 작년 10월 달에 이렇게 그 상장을 했는데, 자, 여기 보면은 제가 여기 공모가가 보니까 15,000원이에요. 공모가 15,000원이면 뭐 이 위치가 이제 이 공모가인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왔는데 약 한 62% 정도 이렇게 그 올라왔더라고요. 이게 공모가 대비해 가지고. 자, 첫 번째 이 차트를 보고 항상 여러분들이 기술적인 분석을 보고 매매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21선이 우상향, 21선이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눌림목 매수. 주가가 올라가다가 이렇게 그 눌림목에서 매수를 해라. 눌림목이라는 것은 이런 CCI가 과매도 구간, 이런 과매도 구간에 들어왔을 때가 바로 눌림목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여기에서 매수할 때는 세 번의 분할 매수해라. 이렇게 왜 세 번의 분할 매수를 하라는 이유는 혹시 주가가 밀렸을 때 이렇게 그 평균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그리고 또 세 번의 분할 매수하는 동안에 주가가 올라가면 두 번의 분할 매도해라. 그 다음에 네 번째, 세 번의 분할 매수했는데 주가가 밀리면 손절해라. 이 네 가지 원칙, 이거를 잘 지키면서 매매하면은 여러분들은 한 달에 꾸준하게 월 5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그 매매 기법을 가질 수 있습니다. 투자금은 한 5천만 원 정도, 이 정도 기본으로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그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은 85%다. 이렇게 그 보시면 되겠어요.
뭐 셀비온, 이게 한번 또 회사 재무 상태나 이런 거 보죠. 신규 상장 회사래 가지고 뭐 이게 제약회사예요. 이제 바이오 제약. 그래서 뭐 그렇게 재무 상태는 그렇게 아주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PBR 뭐 10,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10 이상이면 10인데 그 3 이상이면 고평가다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뭐 바이오 제약주 이런 거는 여기에서 그런 것을 무시하고 이게 업종에 여기에서 뭐 이렇게 그 거의 유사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일단 바이오 제약 뭐 이런 쪽, 그리고 또 엔터주라든가 그리고 또 벤처 이런 거는 요거하고는 좀 상관이 없어요. 뭐 3 그리고 PER 이게 뭐 10 이상, 10 이하면 10 이상이면은 고평가이기 때문에 10 이하면은 여기에서 저평가다 이런 거하고 바이오하고는 좀 여기에서 또 관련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또 이게 보면은 뭐 업종 쪽에서 바이오 이 제약 쪽에는 이게서 PER이 958배 어마어마하죠. 그죠? 자, 일단 뭐 요거는 신규 상장주니까 한번 뭐 회사를 한번 쭉 보죠. 재무 상태라든가 이런 것들. 이게는 방사성 의약품 분야의 글로벌 리더를 목표로 해가지고 상장을 한 회사인데 뭐 신약 개발 generic 전문 이란 그 회사예요. 여기 뭐 특히 전립선암 치료 진단을 위해 가지고 뭐 신약 개발에 주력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보고 있어요. 다 뭐 매출이라거나 이런 거는 뭐 얼마 되지 않아요. 무시해 버려요. 여기 보면은 지금 뭐 18억, 15억, 12억 영업이익 다 적자죠. 지금 이거는 이제 바이오 제약은 일단 뭐 적자로 시작해 가지고 일단 흑자가 이렇게 났을 때는 대박이 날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바이오 제약. 여기에 상당히 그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뭐 임상 실험하는데 상당히 많이 돈이 들어가죠. 자, 그러면 일단 뭐 셀비온 여기에서 요거를 무시하고 이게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는데 종목을 보고 매매를 하는데 예, 제가 뭐라 그랬어요? 실전 매매라 그랬죠. 자기가 직접 종목을 골라서 매매하는 거. 그럼 요 종목을 3천만 원을 가지고 매매를 한다고 했을 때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이렇게. 요거는 이제 투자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눌림목에서 수익을 내고 나오는 거예요. 그럼 1차 매수는 40%, 4, 32, 1200만 원. 그 다음에 2차 매수는 30%, 3, 3은 9, 900만 원. 그 다음에 3차 매수도 30%, 3, 3은 9, 900만 원 이렇게 나눠놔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 1차 매수 들어가는 거예요. 1200만 원. 사자마자 주가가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죠. 그죠? 그러니까 먼저 이제 올라가는 경우에 어떤 전략을 짜느냐. 올라가면은 1200만 원을 사고 더 이상 사지 마세요. 그러고 나서 플러스 5% 올라오면 절반 매도, 플러스 10% 오면 전량 매도 이렇게 하고 나오세요. 근데 막상 1200만 원을 가지고 수익을 내고 나오니까 1800만 원이 있어요. 야, 이 1800만 원 이것을 다 샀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게 이제 초보자들의 생각이에요. 그래서 항상 초보자들은 이렇게 그 one shot one kill, 한 번에 다 사고 한 번에 팔라 그래. 왜? 올라가면은 이게서 자기가 이게 현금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한 또 기회 비용 이런 것들을 여기에서 잊어버릴까 봐. 그래서 한 번에 다 사요. 올라가면 다행이지만 내려오면 어떻게 돼요? 손절도 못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고수들은 항상 분할 매수예요. 그 이유가 수익을 내고 안 내고 보다도 손실을 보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 매매를 하는 게 바로 고수예요. 근데 하수들은 그게 없어요. 그냥 뭐 일단은 그냥 다 수익을 내자 이런 그 생각이에요. 뭐 그러니까 손실은 생각 자체를 안 하죠. 그죠? 자, 그러면 1차 매수한 후에 주가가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내려오면은 1차 매수한 후에 마이너스 5%가 내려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2차 매수하는 거예요. 2차. 그럼 2차 매수한 후에 또 마이너스 5%가 또 내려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3차 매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주가가 이렇게 쭉 내려오더라도 걱정 없는 거가 2차, 3차 이런 예비 자금이 있기 때문에 심적으로 안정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투자하는 사람들의 또 매매하는 사람들의 심리가 안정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죠. 왜? 주가가 내려와도 돈이 있으니까. 그럼 이렇게 내려오면은 세 번의 분할 매수하는 동안에 주가가 이렇게 쭉 당겨 올립니다. 이렇게 올라올 확률이 85%예요. 이렇게 올라오면은 플러스 5% 오면 절반 매도, 플러스 10% 오면 전량 매도 이렇게 하고 나오세요. 그러면 15%는 뭐냐? 이거는 내려올 확률이에요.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쭉 내려올 확률. 이렇게 내려오면은 마이너스 5%가 또 내려왔어요. 이때는 이게 손절하고 나오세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버텼다가는 손절 안 하고 버텼다가는 저 바닥에다 던지는 사태가 일어나요. 그래서 결국은 심리적인 안정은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거기에다가 또 우리는 주가가 쭉 내려와서 바닥을 짚고 올라가다가 눌러줄 때, 요때 세 번의 분할 매수, 올라가면 두 번의 분할 매도, 세 번의 분할 매수했는데 주가가 밀리면은 손절, 한마디로 말해서 위험 관리를 철저히 하죠. 그래서 요거가 결국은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험 관리 철저, 그 다음에 심리적인 안정은 수익하고 직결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매일 월요일에서부터 금요일까지 무료 리딩을 해드리고 있어요. 시간은 9시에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이렇게 쭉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뭐 꾸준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제일 중요한 것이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이 종목을 고르는 법, 이거를 여기에서 가르쳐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고른 종목으로 매매를 해가지고 수익을 내는 법, 이것을 가르쳐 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잘 따라서 배우면은 여러분들 한 달에 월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그 기술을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무조건 참여하세요. 공짜니까. 아셨죠? 자, 그리고 또 이렇게 그 뭐 우리 증시 지금 뭐 외국인의 지금 매도가 오늘 132억 정도 됐지만 결국은 뭐 이게서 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아마 사상 최고치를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높아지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뭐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는 무조건 모아가세요. 지금 뭐 삼성전자 지금 계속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55,000원 근처에서 거의 뭐 샀어요. 55,000원 근처에. 그러다 보니까 다들 그 30% 이상 이렇게 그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들도 아직도 안 늦었어요. 7만 원 이하에서는. 그러면은 주가는 계속 여기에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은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계속 모아가세요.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예요. 하이닉스는 지금 눌림목의 종목이니까 요거는 뭐 일단 여기에서 세 번 분할 매수하다 보면 거의 다시 또 반등이 나오면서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계속 모아가 보시면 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